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컨트마스터 이정훈입니다. 코인 종목들 철저하게 분석해서 핵심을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클릭해주시길 부탁드리겠고요. 스톰엑스 분석 영상이죠. 바로 종목 주봉 차트부터 보면서 이 전체적인 종목의 모습과 단기 대응방안 전부 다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스톰엑스, 앞으로 가능성에 대해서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자, 스톰엑스는 굉장히 크고 강하게 치고 올라갈 수 있겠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들에 대해서 몇 가지를 말씀드려보자면, 자, 첫 번째는 이전 차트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인 부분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 종목이 상당히 탄력적입니다. 작년 같은 경우도 중반에 바로 다섯 배를 올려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죠. 자, 이런 코인들이 흔하지가 않고요. 자, 세 번째는 거래 대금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세 가지가 핵심 요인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자, 앞으로의 상승에 기대를 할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는데요. 자, 첫 번째 사안, 차트의 모습부터 말씀을 더 드리자면, 이 스톰엑스 같은 경우는 일단 전체적인 차트의 모습과 과거의 시세 탄력이 상당히 인상적인 부분이 많고, 이전 모든 모습들이 현재도 영향이 크다 라고 강조를 드리고 있죠. 일단 스톰엑스는 지난 2020년 바닥 대비해서 2021년에 무려 120배, 12,000%가 넘는 상승률을 보여줬었던 엄청난 종목입니다. 즉 지금은 그 명성이 살짝 잊혀지긴 했지만 코인 시장에서 이런 이력을 가진 종목이 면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시점 바닥 대비해서는 아직 많이 올라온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분명히 매수 맥점을 잡아볼 만하고 눌리는 구간도 있겠지만 지금보다 상승률이 여력은 충분히 크다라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종목이 상당히 탄력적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지난 7월 같은 경우 이때를 보시게 되면 단기간에 겨우 3일 만에 5배 상승하는 그 엄청난 상승 탄력도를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단기간에 크게 상승하면 금세 시세가 죽기도 하지만 굉장히 인상적인 탄력성을 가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번에 전고점을 뚫게 되면 갑자기 수십 프로가 올라버릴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가졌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거래대금과 관련해서도 말씀드리자면 이 거래대금이 크면 클수록 올해 세력의 규모도 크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자, 지난 매직 구간으로 추정되는 그런 시점들 작년 9월부터 해서 올해 2월까지 거래량이 터졌을 때를 기준으로 거래대금을 보시게 되면 특히 9월에는 업비트 내에서 1위를 할 정도로 엄청나게 거래대금이 터졌죠. 즉, 굉장히 큰 규모의 자금이 들어와 있다라고 보고 있고, 자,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탄력적인 상승이 기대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님들을 위한 선물 말씀드리고 계속해서 차트 분석과 앞으로의 대응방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이라던가 수급, 그리고 시장 상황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다 말씀드리고 영상에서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매매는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직접 해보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론을 잘 적용하시게 되면 ATM 기처럼 돈을 뽑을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매매 정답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지만 분명히 정답에 가까운 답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떠한 기준, 이 기준이라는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그냥 매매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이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서 많은 경험을 녹이고, 진행한다고 하면 돈을 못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분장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런 수익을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러한 차트의 기초, 기본적인 틀조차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참여하시는 분들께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만든. 코인 비법 전자책 4권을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자, 코인에 대한 공부를 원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증권가 출신 전문가가 직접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지금 20달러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4823-9262로 이벤트라고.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유로강에서 사용했던 파일들이고요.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 놨습니다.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4 권으로 분할을 해 놨고요. 당연히 핵심만 쉽게 전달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 드리는 거니까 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 채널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자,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에 썼었던 이 전자책까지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을 드리는 것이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4823-9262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힘들게 차트 분석하고 패턴 분석한 내용들 다 담아 전달드리는 것이니까요. 이걸로 꼭잘 공부하셔서 이 뜨거운 불장 속에서 누구보다 크게 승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전체적인 차트의 모습을 먼저 보여드리고 있는데, 자, 일단 누가 봐도 스톰엑스는 상승파동이 진행 중이죠. 하지만 지금은 좀 중요한 가격 위치까지 올라오긴 했습니다. 지금 종목의 현재 위치상 저항을 받기 시작했다라고 볼수 있는 그런 가격대이고요. 지난 고점인 20원을 살짝 넘었던 그 구간이죠. 자, 이때 고점에 물려있는 개인들이 많은데요. 그래서 본절하는 그런 개인들의 매물들이 상당히 출회되게 되고요. 자, 현 시점에서 이때 물량을 소화하는 그런. 과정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시적으로는 출렁이는 모습들 계속해서 윗꼬리를 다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 물량만 흡수가 된다면 다시 한번 강하게 치고 갈수 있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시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오점 판별 시에 활용을 하고 있는 이 RSI 지표를 보시게 되면 주봉상으로는 수치가 76이 나오고 있는데 자, 이 RSI 수치상 80이면 과열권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거의 과열권에 근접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진입하신 분들께서는 약간의 대응이 필요하겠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래도 현 구간, 아직까지는 그렇게 높이 올라온 그런 구간이 아니기 때문에, 혼절할 구간까지는 아니라고 봅니다. 자, 4시간 봉으로 봤을 때, 지금 볼린저 밴드 이격이 좀 벌어져 있죠? 아직까지는 이때만큼은 아니지만, 이격이 크게 벌어지게 되면은, 어느 정도 기간 조정 및 가격 조정이, 나오긴 합니다. 자 앞으로 안 간다는 건 아니기 때문에 자 이격을 잘 보시면서 눌렸을 때잘 잡으시는 것을 권해드리겠고요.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상승으로 진행할 때는 이 볼린저 밴드 중심선 검은 선이죠. 자이 선을 계속해서 지켜주는 흐름, 지켜주는 흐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벌써 다섯 번이나 나와줬죠. 자 이런 부분 참고해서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고 분명히 어느 시점에서 매수 타점이 되는지 이전 영상들에서도 다 말씀드렸는데 자이 매수 맥점을 못 잡아 수익을 놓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정확한 기준점을 못 찾고 계셔서 타이밍을 다 놓치고 계실 텐데요 현재 추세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지금 매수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매도하는 게 맞는지 단타 단기 대응도 되겠고요 자 그래서 현재 명확한 매도 매수 근거에 대한 정확한 시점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거래하시는 이 단기 트레이더 분들이나 코인 주식 선물 모든 영역에서 적용이 가능한 이 시그널 지표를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몇년 동안 검증을 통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승률은 90% 이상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드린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고요. 이 시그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여기 빨간색 구간이 하락 추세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부터 상승 추세 구간이 됩니다. 이 상승 추세 구간에서 롱차 이 시그널이 뜨는 순간부터 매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이후의 모습을 보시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자, 우리가 어떤 이런 기준, 이런 중심축 없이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매수하고 다시 손절하고 세력들이 흔드는 구간에서 못 버티고 팔아버리고, 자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이죠. 자, 유튜브를 보시다 보면 정확한 타점, 현재 구간이 상승 구간인지 하락 구간인지조차 얘기해주는 그런 유튜버가 없죠. 자, 아무리 종목이 좋다고 해도 절대 한 방에 그냥 오르진 않습니다. 마치 시소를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불편하게 만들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기 때문에 어떤 구간에서 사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할 수 밖에 없죠. 아무리 우리 종목이 300%가 간다고 해도 흔들리는 구간에서 그냥 매도해버리면 몇 달, 몇 년을 버텼던 간에 그냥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분명히 어떤 기준만 있다고 한다면 돈을 안벌 수가 없습니다. 저는 주식 시장부터 해서 코인까지 15년 동안 계속해서 이 통계를 내보면서 기준을 적용해서 이렇게 매매 시그널을 만들었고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4823-9262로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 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세팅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그널은 굉장히 직관적이고 간단하고요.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요. 여기서 붉은색 구간은 추세 하락 구간이고 이 연두색 구간은 상승 추세 구간인데요. 이 상승 구간인 롱 추세 구간에서 롱차라고 뜨면, 자, 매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종목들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끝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렇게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요. 이때도 보시게 되면 하락 기간이 굉장히 길었었고요. 시그널에서도 롱차, 그리고 롱 추세 이렇게 뜨는 순간부터 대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다시 한번 쇼 추세가 나오는 이때는, 당연히 매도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시바이노 차트도 마찬가지인데요. 9월, 10월 계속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다가 정확히 추세가 바뀌는 시점이 이때죠. 이때부터 정확히 반등이 시작이 됐고 한 달이 안 되는 기간에 40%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차트를 더 보여드리면 이거는 주식 종목인 포스코DX 차트인데요. 4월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였지만 조정이 나오고 지루하게 이어지다가 롱차가 조금 먼저 떴는데, 이렇게 롱 추세까지 뜬 시점부터가 뇌수 시점이 되겠고요. 그 뒤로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물론 주식에서는 재료 공부가 좀 필요하긴 합니다. 자, 이 시그널 같은 경우는 제가 유료로 제공을 했었던 시그널인데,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뿐만이 아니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그런 지지 자리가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골드 같은 경우는, 50선에다가 매수 맥점 신호를 정확히 표시를 해주었고요. 차트 패턴이 굉장히 다양한 수는 있지만, 이 매수 맥점 자리가 될수 있는 그 절대 지지자리는 몇 개가 되지 않고 정말 간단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 매일같이 모든 차트 패턴들을 스크랩하면서 매수 맥점이 되는 시그널들을 정확히 다 찾아 냈고요. 여러분들께서 이 기본적인 몇 가지 포인트만 알게 되신다면 돈을 안벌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매수 맥점 신호에 대한 pdf 전자책도 시그널과 함께 다 전달 드리겠고요 이거 의외로 쉽고 간단하기 때문에 꼭 매수 맥점 자리들에 대한 이 전자책도 받아가셔서 잘 활용하시면 좋겠고요 시그널하고 같이 보신다면 시너지 효과도 좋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모든 분들께 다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나 제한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제 채널을 걸고 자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안 드리면 제 채널 싫어요 엄청 놀리면서 결국 다 채널 죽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이라도 확실하게 드린다는 것이고요 어 불장에서 꼭 많은 분들이 받아가셔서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세팅 받으시는 방법은 유튜브 보는 것만큼 정말 간단하고요 010-4823-9262로 이벤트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무조건 드리고요. 자, 몇달 후에는 제가 영상에서 이런 부분들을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 전에 꼭 기회 있을 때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정말 제 구독자님들 꼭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이 되는 것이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실 때 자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